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진다. 처음엔 다들 괜찮아 보이고 배려심도 있고 매너도 좋다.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결국 곁에 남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 아니라 편한 사람이다. 아무 말 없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고 말실수해도 불편해지지 않으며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읽어주는 사람. 그런 사람은 오래 함께해도 지치지 않는다. 반대로 아무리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어도 매번 눈치를 보게 되고 말끝마다 조심해야 한다면 마음은 점점 다친다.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늘 옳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는 사람이다. 마음을 나눌 때 가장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온도다. 불편한 좋은 사람보다 편안한 진짜 사람이 마음의 자리를 채운다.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는 단순해진다. 치장된 말보다는 다듬어지지 않은 진심이 더 깊게 스며든다. 결국 인생에 남는 건 잘난 사람이 아니라 편한 사람이다. 구독과 좋아요, 이 작은 시작에 날개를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